안녕하세요. 병원 전문 3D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이모션 스튜디오 3D의 이정현 실장입니다. 저는 그동안 다수의 성형외과 병원 영상을 제작하면서 한 가지 확신을 얻었습니다. 환자가 수술을 이해하면 상담 전환율이 달라진다. 같은 수술이라도 글이나 사진으로만 설명할 때보다 3D 수술 영상을 활용했을 때 상담 전환율이 2.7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성형외과 원장님들이 3D 영상으로 병원 매출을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는 3단계 구조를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병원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광고비는 쓰는데 실제 상담 예약이 늘지 않아요. 영상은 찍어봤지만 환자들이 끝까지 안 봅니다. 이건 컨텐츠의 신뢰 부족 문제예요. 환자는 수술의 결과보다 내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얼마나 안전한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병원 영상은 의학 용어가 어렵거나 시술 장면만 나와서 환자가 오히려 불안함을 느끼죠. 그래서 저희는 설명형 3D 수술 영상으로 접근했습니다. 한마디로 3D 수술을 시각화해서 환자가 이해하고 안심하게 만드는 컨텐츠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환자가 한눈에 신뢰를 느끼는 영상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성형외과의 매출은 광고비가 아니라 이해도가 만든 신뢰의 크기만큼 성장합니다. 오늘 영상의 그 첫 번째 힌트가 되길 바랍니다. 원장님 병원의 전문성을 가장 정확히 보여주는 3D 영상 제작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예시 영상을 꼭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